미국은 천문학적인 자금을 투입하여 당시로서는 최첨단 기술을 모두 쏟아부은 장거리 고공폭격기 B-29를 개발했습니다. 하지만 실전 배치된 B-29는 기대만큼 큰 성과를 보여주지 못하면서 미국의 고위층들을 실망시킵니다. B-29의 총책임자 아놀드 장군은 제20폭격비행단의 지휘관을 커티스 르메이 장군으로 교체했지만 르메이도 B-29의 무차별적인 폭격에 희생될 수많은 민간인들을 생각하면 다소 망설여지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르메이의 이러한 양심을 한 번에 날려버리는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이오지마 전투입니다. 이오지마는 일본의 남쪽으로 1200km 떨어진 작은 섬으로 이곳에는 일본 해군의 비행장과 레이더 기지가 건설돼 있었습니다. 이 레이더 기지는 B-29의 폭격을 본국에 미리 경고해 주었고 여기에서 출격한 일본의 요격기들은 B-29에게 매우 거슬리는 존재였습니다. 미군 항공기들이 일본을 공격하기 위해선 이 이오지마 섬을 피해 크게 둘러가야 했고 따라서 B-29의 항속거리가 짧아지는 동시에 폭장량도 줄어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반면 미군이 이 섬을 확보한다면 항속거리와 폭장량도 늘릴 수 있으며 추가적으로 P-51 무스탕도 운용할 수 있어 B-29의 안전을 확실히 보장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1945년 2월 19일 미 해병대 3개 사단이 이 섬에 상륙하게 되는데 일본군은 이곳에서 이전과는 다른 전투 양상을 보입니다. 종전의 일본군들은 무모한 돌격전술을 펼치다 미군의 기관총에 전멸당하는 것이 보통이었는데 이오지마 섬의 일본군들은 견고한 토치카에 은거하면서 장기적인 방어전을 펼쳤던 것입니다. 미군은 첫날에만 2,500명의 사상자를 냈으며 한 달 후 섬을 겨우 점령했을 때에는 6,800명이 전사하고 2만 명이 넘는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르메이는 B-29의 승무원들을 보호하기 위해 벌인 이 전투에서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하게 되자 이제 더 이상 일본에 대한 양심의 가책을 느낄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이 작은 섬 하나를 점령하는데도 이렇게 막대한 피해가 발생했는데 일본 본토를 점령하기 위해선 과연 얼마나 많은 미군이 희생될 것인지 예상조차 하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르메이는 자신의 부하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미군은 이제 일본에 소이탄을 사용하기로 합니다. 미군이 소이탄에 주목한 것은 이미 오래전이었습니다.
미국 공군의 아버지라 불리는 빌리 미첼은 1924년 아시아를 순방하던 도중 일본의 건물들이 거의 나무로 지어진 것을 확인하고 만일 일본과 전쟁을 하게 된다면 소이탄 공격이 매우 적합하다는 보고서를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1940년에는 항공기용 소이탄 개발을 시작하며 본격적으로 일본 폭격을 준비했습니다. 미군은 소이탄 중에서도 피해를 더 크게 낼 수 있는 네이팜탄을 사용하기로 합니다. 네이팜탄은 휘발유에 알루미늄과 비누, 팜유 등을 섞어 젤리 형태의 신물질을 이용한 폭탄으로 이 젤리 형태의 물질이 목표물에 붙으면 잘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10분 이상 타게 되고 물을 뿌려도 잘 꺼지지 않도록 개발되었습니다.
Another drop of the jellied gasoline bombs.
미국은 1944년 네바다의 사막에서 일본의 목조 건물과 유사한 건물을 세우고 여기에 이 새로운 소이탄을 사용해 매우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증명했으며 1945년 2월에는 독일의 드레스덴을 폭격하면서 대량의 소이탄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이 공격으로 드레스덴은 불바다가 되었고 2만 명이 넘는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1945년 3월 9일 도쿄 대공습이 시작됩니다. 목표는 도쿄 동북부 지역의 민간인 거주지역 25제곱킬로미터입니다. 이번엔 저공 폭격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B-29의 폭장량을 최대로 늘릴 수 있었고 여기다 후방 기관포를 제외한 모든 무장을 제거하고 소이탄을 추가로 채워 넣었습니다. 괌과 사이판, 티니안 섬에서 B-29들이 차례로 이륙하기 시작했고 밤 8시경에는 334대의 B-29가 모두 이륙했는데 폭격기 부대의 길이는 640km였고 여기에는 2000톤의 소이탄이 탑재되었습니다. 이 공격은 미군으로서도 매우 큰 도박이었습니다. 커티스 르메이 장군은 승무원들에게 이 공격에 대한 승리를 확신했지만 내심 불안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일본의 대공 방어 능력이 떨어진다고는 하지만 막상 저고도로 침투하는 B-29의 안전을 확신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밤 12시경 도쿄 상공에 도착한 1번기가 처음으로 소이탄을 투하하였고 2번기는 1번기와 교차하여 폭탄을 투하해 목표 지역에는 거대한 X자가 표시되었습니다. 이어 도착한 본드는 이 X자를 표적으로 삼고 소이탄을 투하하기 시작합니다.
도시 곳곳에 거대한 불꽃이 일기 시작했고 여기에 적당한 바람까지 불자 화재는 주변 가옥들로 번지기 시작합니다. 화재로 가열된 공기는 팽창하여 위로 솟아올랐고 이 때문에 주변의 공기들이 빨려들어 불꽃은 더욱더 번져나갔습니다. 처음에 도쿄 시민들은 소방훈련을 받은 대로 실천하려 했습니다. 방화수에서 물을 퍼 양동이를 전달하며 불을 끄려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불은 인력으로 도저히 끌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이제 사람들은 살기 위해 이리저리 뛰어다니기 시작합니다. 소이탄의 공격에 직접 당해 불에 타 죽는 사람도 있었지만 이 불이 산소를 모두 태워버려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하고 질식해 죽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몸을 피할 곳을 찾지 못했던 사람들은 인근에 있는 스미다강으로 뛰어들었는데 물이 많은 이곳은 안전할 것이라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화재의 열기가 너무 강해 강물마저 끓어오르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물속에서 그대로 죽어갔습니다. 이날 6시간의 공습으로 8만 4천 명이 목숨을 잃었고 4만 명이 중상을 입었으며 10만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도쿄 공습을 실행한 미군 스스로도 그 결과에 매우 놀랐으며 이제 어떤 방법을 사용해야 전쟁을 빨리 끝낼 수 있는지 명확해졌습니다. 폭격은 주변의 나고야, 오사카, 고베 등으로 이어졌고 대도시들을 전부 폭격하고 나자 이제 인구 10만 명 이상인 58개의 중소도시도 목표가 되었습니다. 전쟁의 승리를 확신한 미군은 이제 일본의 각 도시에 전단지를 뿌려 앞으로 어떤 도시에 폭격을 할 것인지 미리 예고해주는 여유까지 부리게 되었으며 일본인들은 폭격의 두려움에 도시를 빠져나가게 되면서 수많은 피난민들이 발생했습니다. 워낙 많은 양의 폭탄을 사용했기 때문에 폭격부대의 소이탄은 빠르게 소모되었고 더 이상 사용할 소이탄이 없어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고폭탄까지 다 사용합니다. 르메이는 보급품이 동나면 우리는 그냥 낚시나 할 것이다 라고 합동참모본부를 협박하였고 이에 미 해군은 소이탄을 보급하기 위해 매우 분주히 움직였습니다. B-29가 일본에 투하한 것은 소이탄만이 아니었습니다. 독일이 영국을 봉쇄하기 위해 사용한 것이 유보트였다면 미국은 일본의 해안을 봉쇄하기 위해 B-29를 사용했습니다. 일본 주변 해상에 기뢰를 부설하여 해외로부터의 원자재 공급을 차단하는 기아 작전이 시작된 것입니다. B-29가 일본 항구 주변에 기뢰를 투하하면 항구의 기능은 마비되었고 일본의 소해 부대가 힘겹게 기뢰를 제거하면 B-29가 다시 날아와 기뢰를 투하했습니다.
미군은 B-29를 이용해 1만 2천 발의 기뢰를 투하하였고 일본의 선박 수백 척이 이 기뢰에 피해를 입었습니다. 훗날 일본의 기뢰 제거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에 이르게 된 것도 B-29가 투하한 수많은 기뢰를 제거하면서 얻어진 노하우에 기인한 것입니다. 미군의 폭격에 일본 군수공장의 생산력이 점차 하락하였고 여기에 해상교통까지 차단되면서 원자재 공급마저 멈추게 되자 이제 일본은 더 이상 전쟁을 지속할 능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제 일본 지휘부가 할 수 있는 선택은 언제 항복을 하냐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항복 조건을 연합군에 제시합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본의 천황제를 그대로 유지한다. 연합군의 일본 점령을 금지한다. 일본군의 철수는 일본이 직접 한다. 전범 재판은 일본이 직접 한다. 이러한 일본의 요구 조건을 전달받은 미국은 이제 그들이 준비했던 최후의 공격을 실행하기로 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